아구, 우리 이치 일어났구나. 우리 이치 일어났구나. 꼬리. <laughs> 이제 산책 가야지, 이치야. 옳지, 가자. 옳지. 옷 입혀줘? 알았어. 에이구, 예쁘네. <laughs> 가자. 이치야. 오늘 엄마 만나러 갈 거야. 그치? <laughs> 3일 동안 엄마 못 봐서 보고 싶지? 엄마 만나러 갈 거야. 진짜로? <laughs> 응. <laughs> 아직은 아니고 가다 보면은 엄마 나오실 거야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자, 우리 여기 강 건너는 거야? 아치, 천천히 건너. 아, 누나 빨리 못 가는데. 아, 네. 아, 아찔했다. 이치야, 엄마 구분 잘해야 돼. 또 지난번처럼 어떤 아줌마 보고 엄만가 싶어서 또 가면은 놀랄 수 있어. 두리번 두리번. 이치, 두리번 두리번. <laughs> 다 가야 돼. 아직은 아니고. 어. 귀여워. 아유, 이치야, 청둥오리 좀 구경하자. 청둥오리 있다. <laughs> 가자. 의심하지 마, 의심하지 마. 진짜 만나러 갈 거야. <laughs> 아닌 것 같아, 아닌 것 같아. 그쵸? 누나도 살짝 헷갈리긴 했는데 엄마 아니야. 어. 아니야, 아니야. 달려가면 안 돼, 안 돼. 아니야. 줄 꼭 잡아야겠다. 엄마인 줄 알고 달려가. 그냥 지나가. 아니지? <laughs> 진짜 아니야. 아니야, 진짜 아니잖아. 그지?
이치야, 누나 봐봐. 누나 봐봐. 가자, 엄마한테. 응? <laughs> 좀 더 가야 돼. <laughs> 아, 진짜야. 누나 거짓말을 왜 해? <laughs> 아, 진짜야. 아, 더 가다 보면 나올 거라니까. 빨리 와봐. <laughs> 아니, 진짜야. 아니야. 아니야. 엄마 이쪽에서 올 거야. 진짜 아니야. 아니라니까. 아니라고. 아니라니까. 아니라고. 봐봐, 아니잖아. 다 아니지? 가자고. 이쪽으로 오신다고. 좀 더 가야 돼. 이제 좀만 더 힘내. 진짜야. <laughs> 치야. <laughs> 자, 엄마 다 온 것 같아. 잠깐만. 아무도 없지? 여기도 없고. 엄마예요? 엄마? 엄마다! 엄마다! 아야.
이게 누구야? 미씨 어디 갔어?
아이고, 뭐. 그래서 엄마 보고 예뻐해달라고 기다리고 있는데?
아직도 안 끝났어요.
아직도 안 끝났어요.
아직도 안 끝났어요. 충분한 것 같은데. 어? 가지. 앞으로. 앞으로 가. 뛰어.
<laughs>